실험체로 좋은 상대야.
명예롭게 싸우리라.
어디 보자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음, 이 멀리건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. 근데 호엔하임 잡고 갈게요. 호엔하임은 잡고 가야 될 것 같아. 어, 야. 방막 같이 하자. 아, 리노 넣을 걸 그랬나? 에이, 이것도 거시기 거 들고 나오셨네. 무기 있지롱? 이 덱 tracker를 쓰게 된 이유가 전세계 일 등 하스 방송을 보니까 그 사람이 이거 쓰길래 벤치마킹을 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컴퓨터가 안 좋아가지고 덱을 띄워놓는 걸 못해요. 그 이름 까먹었네. 전세계 일 등 하스 방송 트위치에 있던데. 좋은 거는 얻어가야지. 아이, 나 귀찮게 하네. 멀록의 카운터는 뭐다? <laughs> 불안하고 같이 쓰겠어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음, 귀찮게 하네요. 그래서 이거를 잡자. 좋아. 어디 한번 내봐. 아, 이거 뭐야. <laughs> 진짜 내가. 아, 이런 거 내면 어떡해요? 아이, 뭐 저런 게 나왔냐. 마일 때문에. 마일 때문에 너무 아까워. 음, 음, 마일이 딱 나와주네요. 마침. 이제 큰 거 나온다. 한 육 호짜리 튀어나와. 어, 아니네. 이열. 이열. 순서가 근데 자네 모은 거 잘못되지 않았나? <laughs>
영웅이여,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합니다.
가는 거야. 안 돼! 아니! 엥? 뭐야, 그럴 거면 뭐, <laughs> 뭐, 아니, 그럴 거면 왜 친 거야, 신성화로. 이렇게 하지. 고통이 나를 부른다. 아, 킬각 작겠다. 무가올 있나 보구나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무가올 있나 봐. 어휴, 아프다. 어휴, 마일각 나왔어요. Yes! <laughs> 어, 무기 나왔고.
이젠
난투보다는 이렇게 하자. <laughs> 순간적으로 체력이 이십오가 된다. 음, 어휴. 이야. 어, 다 나왔어. 느끼자! 느껴, 느껴, 느껴. 네 개만 줄이면 돼. 어, 교환해준다. 이러면 고맙지. 야, 됐어, 됐어, 됐어. 어어. <laughs> 그러면 땡땡. <laughs> 땡땡땡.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 야, 야, 좋은 거 살아남았네. 축하드립니다. 그러면 하수인 하나 살아놓을까 그냥? 음, 아니군. 종말이! 아니! 어, 네르비안! <laughs> 멀록의 카운터는 멀록이다. 정말. 좀 대기. 다 빠졌어. 멀전대 하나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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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어이구. <gasps> 야, 이거에 그냥, 야, 목숨을 거시네. 아이, 너무나 아프다, 이씨. 어우. 이 아픔이 더럽게 아프네. 이렇게. 자, 어떻게 하실 겁니까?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안 돼! <laughs> 아이, 뭐 법규야! 아, 이거 멀록 잘라야겠다, 계속. 오, 나이스 고철.
모두 없애라.
종말이는 쌍종말로 나갈 거예요. 다음 턴 필드 아예 못 내게. 하늘에서, 하늘에서 도끼가 빗발쳐야 되는데. 이거 치실라고? 안 치시네? 아, 아까워. 아, 정비에 나가야 될 것 같은데. 나가야 돼. 이거 나가야 되지? 정비에 나가야 돼요. 아끼면 안 되고.
모두 없애라.
이거라도 어그로 끌어줘야 돼. 아유, 귀여워. 아, 왜 이렇게 안 나오냐, 카드들.
이렇게 안 나와. 어? 아기멀록? 아유, <laughs> 젠장. 어, 네 분 나왔어요. 광란 하나만 더, 광란 하나만. 아, 이거 어떻게 정리하지, 근데? 불안. 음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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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니! 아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이거야!
고통이 나를 부른다.
여기까지 나가.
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아, 그 다음에 왠지 나올 것 같아, 광란이. 아, <laughs> 이상한 거 쓴다. 하늘에서 도끼가 빗발칠 수 있어. 아, 이거 뭐 안 나와.
고통. 카드가 거의
아, 마지막 장이야.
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.
좋아. <laughs> 하늘에서 정칼? 됐다. 순서 주의해야 돼요.
도끼
준비 완료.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하늘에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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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에서. <laughs> 야, 도끼 날아간다. 하늘에서
하늘에서 빗발친다.
도끼.
도끼 날아간다. 아!